이건데 이거 중에 이건 레어 티켓으로, 이건 통, 이건 통조림으로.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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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서 올, 나, 여기서 울트라, 진짜. 아니, 에스테 좋긴 한, 에스테 좋긴 한데. 에스테 좋긴 한데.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아, 잘, 아, 괜히 뽑았네, 이거. 아, 어차피 확률 더 낮은데, 이거. 괜히 뽑았네, 이거. 아, 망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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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깼습니다, 이거. 초극난도까지 깼는데. 어차피 안 할래요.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왜냐면 더러워서 안 쓸 거야. 아니, 너무 잡는데 힘들었어. 잡는데 힘들어서 더러워서 안 씁니다. 아, 특히 이, 어, 이 대갈, 대가리군이, 어, 너무 힘들어. 그리고 두두리. 그리고 이 약간 더러운 한 놈, 한 명, 한 명이랑, 어, 놈놈놈이 아니고 일, 놈 일. 얘는 그냥 죽이고, 죽, 아니다. 아이, 그, 에, 죽이고 싶어요. 아, 이미 죽였지만. 자, 여기 또, 여기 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초데미지까지 썼거든요. 아, 진짜 너무 힘드네. 자, 어, 어, 그 기억 너무 슬퍼요. 가, 그냥. 어차피 쉬울 건데. 아, 뭐야, 이거. 눈 막고 있어. 이게, 이게 초성급이야? 그렇구나. 아, 또 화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화 나지 마. 이건 그렇게까지는 화 안 날 것 같아. 그렇게까지는 화 안 날 것 같아. 봐요. 야, 아유, 진짜. 야, 어, 공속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니, 공속이. 아, 공속 때문에 또 짜증날 것 같은데. 카하! 응, 끝. 아, 제발 나와줘라, 제발. 아, 다시 하기 싫어. 다시 하기 싫어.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줘. 다시 하기 싫어. 어우. 이상한 냄새 폴폴. 폴가이즈. 어, 아, 잠깐, 이게 왜 나와? 폴가이즈가 갑자기 왜 나와? 아, 잠깐만. 어. 아니, 어떻게 눈 감고 저 발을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발이 너무 하찮, 하찮잖아, 이거. 아, 왜 하필 거기에 하는 거야? 오케이, 멈추기! 걸었어, 걸었어. 아니, 이걸 못하네? 아, 진짜 캉캉, 캉캉 타이밍 때문에 이거 너무 힘들어. 캉캉은 이게 문제야.
공속이, 공속만 빨랐다면 진짜 최고급 각해가 될 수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뭐 공격도 못하잖아. 아, 맞고만 있어야 한다는 게 너무 괴롭네 이거. 아니 뭐해. 아, 에스테가 더 잘하네 이거. 퍼펙트가 더 잘해 이거. 와, 이걸 못해? 내가 더 잘하겠다. 이걸 못한다고? 진짜 어우. 어, 각해가 될 수 없는 운명인가 봐. 아니야, 각해가 이미 좀 됐긴 했는데, 아, 이거, 아, 막, 맞았다. 맞았는데 미동 없어. 와. 어. 허허. 어, 뭐야, 맞은 거야? 맞은 거 같은데. 맞았, 어, 또 맞았어, 또 맞았어. 대박. 대박, 또 맞았어. 또 맞았어. 가능성이 있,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 아, 또, 있- 아, 또, 또 해야 돼? 가능성, 킹능성, 킹능성이 있다. 킹의 능성이 있다. 아, 킹, 킹능성 없다. 왜 자꾸 춤을 춰? 호호. 아, 뭐야. 또, 야, 아니, 이게 초상급이야? 아, 잘못 가져왔어. 덱 잘못 가져왔는데. 이게 초상급이야? 어, 아, 운소리 없어서 이거 못 깨겠는데. 고방 있을 때 잘해야 돼. 아니, 고방이 아니구나. 돼지, 돼지랑 바다레오 있을 때 잘해야 돼. 그때 딱 하면, 어, 어, 그, 기, 확률로 맞을 수 있거든. 이, 이 눈 감고 하는 이상한 녀석. 오케이. 어, 진짜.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안 주면, 어, 초극난도 안 하고, 그냥 차라리 할 거야. 그래. 어, 힘들 바엔 돈을 쓰는 게 낫지. 힘들 바엔 돈, 돈을 쓰는. 와, 너무 안 나. 아, 또 안 나오네, 이거. 아, 그냥 써, 써, 써. 어차피 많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이걸 또 왜 쓴, 왜 한 거야? 이 바보 아니야, 나? 응, 바본가 봐. 바본가 봐. 바본가 봐요. 아니, 바본가 봐. 바본가 봐. 아니, 출진 슬롯 일은 건들지 말라고 했는데 또 건드렸네, 이거. 아, 아, 아우, 뒷목이, 아우, 뒷목이 베렸다. 어, 어쨌든 바로 완성했죠? 음, 쉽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쉬운지. 바로 보시죠.
일단 캉캉에 한번 해주고. 아, 너무 느려. 스피드 하자. 어? 아, 아니지? 아, 아니요. 아, 원래 두 개였죠? 어, 원래 두 개지. 둔둔둔둔두두둔. 오기, 오기를 기다립시다. 와라, 와라, 와라. 와. 벌써 나오진 않겠지? 아니, 벌써 나오면 뭐 이거. 사기꾼급으로 안 좋은 겁니다. 벌써 나오진 않겠지? 아, 이거 또 안 했어. 아, 아우, 그냥 땡겨 풀로. 아, 진짜. 야, 그걸 왜 해? 땡겨 풀로. 오케이. 우와, 잘하는데? 아, 못하네. 그래. 캉캉은 여기에 쓸 때가 아니야. 왜냐면 근접이니까. 각해가 될 수 없던 이유도 어, 아니었네. 흑슬 열파를 맞고 그냥 골로 나가죠. 응, 골로 나가요. 피카츄까지. 와, 거기다 아프로디테. 아니, 메가로디테. 이렇게 하면 아무도 못 막을 거야. 아까보다 거의 한 시간. 거기다가 가네샤. 거기다가 캉캉 한 번 더. 오케이. 캉캉 각해야. 캉캉은, 캉캉아, 미안하다, 각해야. 캉캉 너는 각해야. 이렇게 큰 주먹들이 날라오고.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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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케이, 오케이. 큰 주먹, 큰 주먹, 쿵쿵, 쿵쿵. 이래도 안 죽네? 아, 그럼 성부로 해. 누가 안 죽는다면? 어, 성부로 고, 가게 해줄게. 어, 뭐야. 아, 그거보단 죽음이, 성부보단 죽음을 택하겠다 이건가? 어, 좀. 아, 그래도 낮은데. 어, 드디어. 하다다다. 오케이, 다 했고, 오케이, 통조림. 거기다가 파워업에 보시면 다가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여기가 아니고, 어? 이거 얻었었네? 언제 얻었냐? 아, 맞다. 피시 없었지? 어디야, 어디야. 아, 얘인가? 아닌데. 어디야? 여기 아니겠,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슈퍼레어. 아, 얘 싫은데. <clears throat> 얘 싫, 얘, 얘 진화, 진화. 아하. 후투투투. 아, 이거 하는 거 귀찮은데. 오케이. 잠잔, 꿀잠, 잠, 잠자는? 음, 꿀잠? 음. 꿀잠자는 발차기 공주. 와, 꿀잠인데? 잠자는 발차기 공주. 잠자는 발차기 공주 이. 꿀잠 자는 발차기 공주. 와, 꿀잠? 나도 꿀잠 하고 싶다. 아, 근데 삼진 이거 다른 것도 했는데 그거는 책 일척 체크에 내일 받, 받을 수 있어요. 와, 고양님 앵글라라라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힘든 냥코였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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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 폭무. 근데 폭무 너무 힘들 것 같아. 힘들 것 같아서, 음, 에, 다는 모으지 않더라도, 어, 금메달은 다 모으지 않더라도, 어, 은메달, 동메달 이런 것만 모읍시다. 안 모으는 거 없이. 아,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 것 같아, 폭무는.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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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가 있긴 하지만, 물론 피카츄랑 표류, 거기다가, 어, 얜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블리즈, 블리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에이리언 보시면, 누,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아, 아스카, 아스카도 잘 할 수 있을 거야. 음. 피카츄가 싹이거든요. 와우. 아, 얘까지 있네. 위성, 얘 위성 만들 수 있죠? 와우. 와우, 폭무를 기다리며 끝.